안녕하세요. 생명의 샘, 샘터지기 최도숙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라헤이의 성령과 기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기질과 그 장점에 대해서 말씀했고요. 오늘은 그 기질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오 장 기질과 그 약점. 다혈질. 다혈질의 끝없는 활동은 사실 자세히 보면 휴식 없는 움직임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때로는 비실제적이고 무질서할 때가 있다. 그의 감정은 쉽게 그를 흥분시켜서 일의 전체를 심각히 분석해 보기도 전에 그릇된 방향으로 이미 일을 진전시키는 경우가 많다. 이런 침착치 못한 성격 때문에 좋은 학생이 되지 못할 때도 있다. 그런데 이런 성질은 그의 신앙생활에도 나타나 정신을 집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일이 퍽 어렵게 느껴질 것이다. 그의 불안정한 활동 상태가 일생 동안 계속될 때 그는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고 자기의 잠재 능력을 다 발휘하지 못하는 사람이 된다. 때로 그의 생활은 극에서 극으로 움직이며 제대로 훈련을 받지 못하면 끝내 열매 없는 생애를 보내게 될 것이다. 다혈질은 항상 박력 있고 동적인 성격에 따라 행동한다. 이런 태도가 때로는 그의 약점을 덮어주는 구실도 될 때가 있다. 그에게 있어서 가장 크고도 근본적인 문제가 되는 것은 의지가 약한 점과 세련된 면이 부족하다는 것이다. 다혈질의 경우 자기가 자신을 조금만 훈련시킬 수 있다면 그의 능력은 무한히 자랄 수 있을 것이다. 그는 일은 곧 잘 시작하면서 끝마무리를 제대로 못 맺는 위인이다. 예를 들어 어떤 교회 내에서 주일학교에 한 반을 맡아달라는 부탁이 있을 때 그의 즉각적인 대답은 예이다. 자신의 시간 문제, 능력, 그의 여러 가지 책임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는 일은 그의 일이 아니다. 그는 남을 기쁘게 해주기를 좋아한다. 그리고 물론 자기 능력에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몇몇 사람의 앞잡이로 훌륭히 일을 하고 있지만 그 그룹의 일을 조직적으로 한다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된다. 고의적인 것은 아니지만 그는 자기의 약속과 결실과 책임들을 쉽게 잊는다. 그에게는 정확한 시간 약속 이행을 기대할 수가 없다. 그의 약한 의지가 가장 위험한 결과로 나타날 때는 그의 도덕관이 주위의 환경과 동료들에 의해 변할 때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는 결실하는 사람이 아니고 충성스러운 사람도 아니다.
다혈질의 쾌활하고 남을 즐겁게 하는 성품으로 인해 그는 그의 나이 또래의 동료들 중에서 가장 숙성한 사람으로 나타나게 되고 일찍 사회적으로 훌륭한 지위에 앉게 되는데 여기서도 역시 그의 타고난 개인주의적 태도를 볼 수 있다. 대화에 있어서도 자기 자신뿐 아니라 자기가 관심을 가지는 일들에 대해 혼자 떠들게 되고 남들도 모두 다 그 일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으려니 하는 생각에 극단으로 흐르다가 주위 사람들의 비난을 받기가 일쑤이다. 다혈질의 감정의 불안전성은 할레스비 박사의 다음과 같은 말에서 볼 수 있다. 즉, 그는 결코 눈물과 멀리 떨어져 있지 않다는 것이다. 그는 즐기는 성질의 사람이지만 위의 말도 역시 사실이다. 그는 쉽게 용기를 얻는 반면 자신의 약점을 몹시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그는 성격이 온화해도 화를 버럭 내는 경우가 있고 한번 폭발한 후에는 그것에 대해서는 모두 잊어버린다. 그것을 그는 결코 궤양에 걸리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남에게 준다는 옛말에 꼭 해당되는 타입의 사람이다. 그의 불안정한 감정은 화를 낸 후 그것에 대해 유감스레 생각하고 곧 사과를 한다. 영적인 의미로 보면 다혈질은 똑같은 일에 대해서 여러 번 후회하고 고백하는 버릇이 있다고 보겠다. 다혈질처럼 육욕의 유혹을 많이 받는 사람도 없다. 그는 정서적으로 매우 감수성이 예민하기 때문에 다른 타입의 사람을 보다 쉽게 유혹을 받는다. 그리고 그의 의지는 약하기 때문에 이 유혹에 더 많은 생각을 쏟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성령께 강, 간구해야 할 것은 절제와 자제력이다. 그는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정욕을 피하라 하는 성경 말씀을 따라야 한다. 다른 세 가지 천성과 마찬가지로 다혈질도 가장 긴급하고 큰 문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일이다. 다혈질에게 있어서 가장 근본적으로 필요한 것은 자제력, 인내, 믿음, 평화, 그리고 양선이다. 담즙질. 바람직한 담즙질에게도 큰 약점이 있다. 가장 큰 것으로는 그의 딱딱하고 화를 잘 내고 성급하고 오만한 점이다.
담즙질은 감정적으로 너무 무딘 사람이다. 그리스도인들의 동정심은 그에게는 이색적인 것으로 그는 뻔뻔스러운 행동을 많이 하고 다른 사람들의 꿈, 성공, 그들의 궁핍에 대해 전혀 동정적인 태도를 마치 감상적인 쓸데없는 것이라고 멸시하기도 한다. 담즙질이 그의 목적을 향해 계속 추진해 갈 수 있는 것은 그의 급한 성미 때문이다. 그는 곧잘 화를 내며 한번 화를 낸 후에도 그가 불쾌하게 느꼈던 일에 대해 계속 원한을 품는 버릇이 있다. 심한 복수심 때문에 실제로 자기에게 해를 입힌 사람에게 다시 보복하기를 꺼리지 않을 사람이다. 이렇게 분개하는 성질은 그의 생활을 편마, 편안치 못하게 하고 그로 하여금 바람직한 사람이 되지 못하게 한다. 육체적인 병으로는 사십 세 이전에 궤양으로 고생하는 수가 많고 영적인 병으로는 분노와 화를 내는 일에 성령을 거스르는 일이 많다. 담즙질에게는 또한 묘한 잔인성이 있어서 자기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감정과 권리를 무단히 무시하고 짓밟는 경향이 있다. 그에게 강한 도덕적 기준이 제시되지 않는 한 성공을 위해선 법률을 어기거나 어떤 교활한 방법도 주저하지 않을 것이다.
세계의 많은 모렴치한
재수들과 독재자들이 이 담즙질 타입의 사람들이었다. 담즙질의 강한 결단력을 또한 너무 강렬할 때가 있어 오히려 골치 아픈 문제 또는 나중에 그가 후회할 가격한 문제에 그를 몰아넣곤 한다. 그러나 그는 자신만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완강하게 이런 문제들에 대해 끝장을 보고 만다. 그가 사과한다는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많은 경우 인정 없고 퉁명스럽고 또 냉소적인 말을 냉정하게 내뱉는다. 남에게 동의하는 것도 그에겐 어려운 일이며 그렇기 때문에 그가 결혼할 때 그의 배우자가 갖는 가장 큰 문제거리도 여기서 시작되는 것이다. 아마 자제, 자제력을 충분히 발휘하여 자기 아내를 때리지는 않을지도 모른다. 그 대신 부동의, disapproval 이라는 더욱 잔인한 곤봉을 사용할 것이다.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동의를 받지 못하는 것만큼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잔인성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담즙질의 강한 독립심과 자만심은 그로 하여금 거만한 사람이 되게 한다.
어떤 일에 좀 성공하기만 하면 그는 매우 거만하고 그 일에 대해 세도를 부려 드디어는 불쾌할 정도에까지 이른다. 그가 여러 가지 능력을 가졌음에도 그의 이런 불쾌한 성품은 그에 대해 주위의 사람들이 싫증을 느끼게 하고 또한 그들에게 우리는 저 사람의 비위를 맞출 수가 없다는 생각을 하게 한다. 어린 시절에 예수를 믿고 영접하지 않으면 담즙질 타입의 사람이 어른이 되어 신앙을 갖게 된다는 것은 다른 타입의 사람들에 비해 훨씬 어렵다. 그의 자만심은 영적인 면에도 영향, 영향을 주어 그로 하여금 사람이나 하나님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게 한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저지른 나쁜 행동보다는 성공 그 자체를 더 좋은 일로 보고 거기에만 중점을 둔다. 그리스도를 믿고 난 후에도 그는 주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기가 몹시 어렵게 된다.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려고 할 때 그의 마음은 곧장 그날의 계획을 세우는 일로 꽉 차고 그가 성령에 깊이 감화하고 초인간적인 힘을 체험해 보기 보지 못하는 한 규칙적인 예배 시간은 쓸데없고 시간 낭비인 것 같이 생각될 것이다. 어느 타입의 천성보다도 담즙질 타입의 사람은 가장 많은 성령의 힘을 필요로 한다. 즉 사랑, 평화, 온유, 인내, 양선 이 모든 면에서 그는 성령의 힘을 필요로 한다. 우울질. 우울질의 가장 중심적인 성품은 알레스피 박사에 의해 훌륭히 묘사되었는데 여기에 그의 표현을 전체적으로 인용해 보겠다. 그는 어떤 타입의 사람들보다도 가장 자기중심적이다. 항상 심사숙고하고 반성을 하는 형인데 그의 이런 성품은 오히려 그의 의지와 정력을 마비시켜버린다. 그는 항상 자기 자신과 자기의 정신적인 상황을 해부하고 양파 껍질을 벗기듯 자신을 한 층, 두 층 계속 벗겨 마침내는 그의 생활에 직접적이고 자연스러운 면이 하나도 남지 않게 된다. 오로지 영구한 자기 반성만 남게 된다. 그러나 이런 자기 반성은 이익이 못되고 오히려 해로운 것이다.
우울질은 병적인 정신 상태에 빠져들어갈 때가 많다. 그들은 자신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 관심을 가질 뿐 아니라 그들의 육체적인 상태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갖는다. 우울질에 접하는 문제는 어느 것이나 그에게는 큰 문제로 보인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우울질은 유난히 쉽게 우울증 환자가 된다. 이런 자기중심적인 우울질의 성품은 올바른 수정되지 않으면 그의 일생을 망칠 수도 있다.
이 자기중심적인 태도는 그의 예민한 성격과 합해져서 공격적이고 모욕적인 언행을 가끔 저지르게 된다. 그는 기분을 자주 변동하는 자로 문자 그대로 감정을 항상 팔에 걸고 다닌다. 때로는 곧잘 남을 의심하여 좋지 못한 방면으로 계속 상상한다. 만일 어떤 두 사람이 소근소근 얘기하는 것을 보면 그는 대뜸 그들이 자기에 관해 얘기한다고 단정한다. 이런 생각은 심한 경우엔 남을 변태적으로 냉대하고 박대하는 컴플렉스를 나타낸다. 우울질은 그의 완전주의자적이고 분석적인 성품 때문에 비관적인 사람이 된다. 물론 그도 어떤 사업의 목적을 내다보는 사람이긴 하지만 도중에 생길 문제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그에게는 더욱 실제적인 일이다. 많은 경우 그에게는 많은 노력을 들여 성취한 성공보다는 이런 문제들이 더욱 비중을 갖는 것으로 보여진다. 그뿐 아니라 결과는 예상했던 것보다 좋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과거에 실망했었기 때문에 다시 실망을 느끼게 될 것이라고 예측한다. 비관적이기 때문에 우울질은 어떤 일에 대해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 자기가 생각하는 완전이라는 기준에 미달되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이다. 비관적인 면에서는 우울질을 따를 사람이 없다. 그는 그가 다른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바를 조금도 양보하지 않는다. 따라서 그들이 최선에 도달하지 않으면 그들을 기꺼이 영접하지 않는다. 많은 완전주의자들이 그들의 배우자가 그들이 기대했던 바의 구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행복했던 결혼 생활을 파괴했다. 자그마한 실수도 그의 완전주의라는 안경을 통해 모두 드러나게 되어 그는 많은 좋은 점을 보는 대신 나쁜 점을 과장해서 보게 마련이다. 이런 비판적인 태도가 말로 표현되지 않을 때 그것은 가끔 거만하고 냉정한 태도로 변하게 되어 그는 자기와 같은 완전주의를 주장하지 않는 사람을 자기보다 열등한 사람이라고 무시하게 된다. 그가 다른 사람에게 대해 비판적이듯이 자기 자신에게도 비판적으로 대할 줄 아는 태도가 마음속에서부터 일어나야 하겠다. 결혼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는 최종적인 결정을 못 내리고 주저할 때가 있다.
멀리서 여자를 보고
이상화시켜 생각하던 그가 그 여자와 사귀게 되면 그녀가 아무리 아름답게 생겼을지라도 역시 단점을 지닌 인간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그리고 단점을 가진 여자를 사랑한다 해도 그 단점 때문에 그와 결혼하기를 주저한다. 할레스비 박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많은 남자들은 그들이 우울질 타입의 사람이라는 단순한 이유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고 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네가 총각이기 때문에 우울질 타입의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들이 우울질 타입의 사람이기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편이 옳을 것이다. 기분의 변화에 있어서는 우울질을 따를 사람이 없다. 시시때때로 고조된 감정에 따라 빠져있는 경우가 많다. 물론 여기에도 예외는 많다. 또한 우울질은 성령에 의해 힘을 얻지 못할 때 깊은 우울증과 실망에 빠져들어간다. 히포크라테스는 우울질을 흑색 담즙의 소유자라고 생각했던 것도 이런 경향 때문이다. 우울질의 변덕스러움은 때로 좋지 못한 일을 발생시키는 요인이 된다. 즉 그가 정상적으로 활동할 때 그를 좋아했던 사람들도 그가 아무 이유 없이 심한 우울증에 빠져 있을 땐 그를 싫어하게 된다. 그러면 자연히 우울질을 피하게 되고 우울질은 예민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실을 알아채고 더욱 우울하게 된다. 이 한 가지 사실은 능히 우울질의 전 일생을 망치고도 남음이 있다. 만일 그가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을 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지 않을 경우에만 말이다. 변덕스러움은 나아가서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을 길러준다. 이런 성품은 곧 건전한 정신으로 변화되어 그의 풍부한 잠재적인 능력을 십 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 우울질의 우울증은 그로 하여금 현재의 사실에서 피하여 매일 공상적인 생활을 하게 된다. 불완전한 현재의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훨씬 더 즐거워 보이는 과거만을 회상하기 하기 때문이다. 과거를 생각하는 일에 싫증이 나면 곧 꿈같은 미래에 대해 생각한다. 현실에서 멀어지려는 그의 사고방식은 참으로 위험한 것이다. 그것은 그의 의지와 정력을 마비시킬 뿐 아니라 정신분열증까지 일으키게 된다. 자신으로부터 눈을 돌려 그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휘어져 추수하게 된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우울질은 진지하게 성령의 도움을 간구해야 한다. 우울하고 감정이 쉽게 변하는 우울질 타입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고 위대한 사명을 어깨에 짊어진 채 자기 자신보다 남에게 더욱 관심을 가지며 좋은 목적을 지니고 살아가는 것을 볼 때 우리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힘이 얼마나 큰가를 잘 알 수 있게 된다. 또 한 가지 우울질의 특성을 들자면 그의 보복심이다. 그에겐 모욕을 용서해 주기란 몹시 어려운 일이다. 그는 표면상으로 볼 때는 조용하고 평온해 보이지만 마음속으로는 격렬한 증오심과 불길 같은 적의가 있다. 담즙질처럼 직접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겠지만 수년간을 이런 증오심과 보복감을 품은 채 지낸다. 이렇게 남을 용서해 주지 못하는 성품과 보복하려는 그릇된 욕망은 때로 그의 훌륭한 재질을 지배하여 재질이 드러나지 못하게 하고 그로 하여금 편견의 근거를 둔 결정을 하게끔 한다. 근본 이론에 있어서는 찬동하지만 그 사업의 지도자와 자기가 과거에 언젠가 친하지 못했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업을 훼방하려 든다. 불같은 분노로 화를 폭발하는 경우에는 적지만 증오심이 오랫동안 마음속에 남아있으면 결국에 가서 그는 자신을 적당히 조절할 수 없게 된다. 우리는 우울질의 장단점을 모두 보아왔다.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여기에서도 볼 수 있다. 즉 매우 훌륭한 장점과 잠재 능력이 있는 천성엔 또한 가장 큰 단점이 따른다는 것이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평범한 우울질은 없다는 말이 될 것이다. 그래서 우울질은 자기의 장점을 충분히 발휘하여 동료들보다 우수한 위치에 서게 되던가 그렇지 않으면 약점으로 인해 신경질과 수심에 뒤덮이고 자신을 즐기지도 못하고 남을 즐겁게도 못하는 우울증 환자가 되어 동료들보다 열등한 위치로 떨어지게 된다. 성경에 나타난 대부분의 뛰어난 인물들이 심한 우울질 타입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은 우울질의 소유자들은 큰 위안을 받아야겠다. 그러나 성경의 그 인물들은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신앙은 그로 하여금 자기의 타고난 성품을 초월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애를 보낼 수 있게 한다. 우울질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랑, 희랑, 희락, 화평, 양선, 믿음, 그리고 자제력이다.
점액질. 점액질의 가장 큰 단점은 게으름이다. 가끔 발을 질질 끄는 상태로 나타나는데 그는 자기 의사와는 반대로 자극을 받아 행동하는 것을 싫어하여 가능한 한 느리게 움직여 나가는 것이다. 목적 없는 그의 생활은 방관자의 생활이고 될 수 있는 대로 움직이지 않으려 한다. 이런 성품 때문에 그는 그가 생각하고 있고 또 능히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일의 인도자가 되지 못한다. 그에게 오로지 모든 일들이 다 너무 지나친 일로 보이는 모양이다. 다혈질의 불안전성과 담즙질의 활동은 그를 때로 괴롭힌다. 점액질은 그들이 그를 자극시켜 일을 하게 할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예리한 유머 감각과 쉽게 남과 분리되어 방관자가 될 수 있는 힘으로써 그는 자기를 자극하고 위협하고 괴롭히는 모든 것들을 잘 웃긴다. 할레스비 박사는 이렇게 말했다. 다혈질이 온화하고 열망적일 때 점액질은 얼음처럼 차가워진다. 우울질이 염세적이고 세상의 비극을 한탄할 때 점액질은 전보다 더욱 낙천적이 되며 그를 놀린다. 담즙질이 많은 계획과 사업으로 부풀어 있을 때 그의 정열적인 마음에 찬물을 끼얹는 일은 점액질에게 큰 오락거리가 된다. 점액질은 또한 냉정하고 예리한 생각을 지니고 있어 담즙질의 계획의 약점을 지적해 내기가 쉽다. 점액질은 그가 하려고만 하면 자기의 유머와 위트를 사용해서 자신은 전혀 흥분하거나 동요됨 없이 남을 자극시키고 흥분하게 할 수도 있다. 그는 또한 이기심이라는 단점을 가끔 보이는데 해가 거듭할수록 자기 자신을 옹호하려는 본능 때문에 더욱 뚜렷하게 나타난다. 때로는 어떤 일을 변경하려고 심한 고집을 부릴 때가 있는데 이는 자기가 그 일에 너무 휩쓸려 들어갈까 염려하기 때문이다. 그는 특히 에너지를 아끼는 면에서 보수적이기를 원한다. 점점 성장하면서 그는 더욱 고집이 많아지지만 그의 태평스런 유머로 자기의 완고한 점을 감출 줄 알게 된다. 주위 사람들의 계획과 활동에 같이 가담하기를 강요받을 때마다 그 일이 제대로 되어가지 않을 것이라면 그는 더욱 거절하는 태도를 취하며 그 일의 미래에 대해 비관적인 태도를 발표한다. 그의 이런 완고성은 결국 그를 인색하고 이기적인 사람으로 만든다. 이것은 얼마의 비용이 들까? 혹은 이것은 내게서 무엇을 요구하는 것일까를 항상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기심은 모든 타입의 기질의 근본적인 약점이긴 하나 점액질에게 있어서 이기심은 정말 큰 문제거리가 된다.
점액질에겐 해가 갈수록 더 결단력이 약해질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일에 가담할 것인가에 대해 선뜻 나서지 않는 성질 때문이다. 그의 실제적인 관점과 조용하고 분석적인 태도는 때로 어떤 일에 대한 더 좋은 해결 방법을 고안해내지만 그가 그 일을 시작하려고 할 즈음에는 다른 활동가가 이미 그 일을 계획하고 그룹을 조직하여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이다. 그렇지만 점액질은 마음속에 자기 계획이 더 훌륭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만 부분적으로 가담하여 일한다. 그는 일의 상황을 잘 분석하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실제적인 방법을 잘 찾아내지만 그 목적한 일에 가담할 것이냐 말 것이냐 하는 선택의 문제와 그 일을 이루기 위한 방법을 이모저모로 생각하다가 결국 결단력 없는 사람이 돼버린다. 이렇게 그는 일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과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려는 마음 사이에서 동요된다. 그의 결단력이 없는 태도는 곧 뿌리 깊은 습관이 되어 그의 장점, 즉 실용적인 태도를 능가해 버리기까지 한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랑, 양선, 온유, 절제 그리고 믿음이다. 개요. 이제 우리는 갖가지 기질의 근본적인 약점을 대강 살펴본 셈이다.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을 너무 실망시키는 것이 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네 가지 기질이 가지는 단점들을 할레스비 박사는 다음과 같이 간단히 표현했다. 다혈질은 사람들과 즐겁게 지내고 그 후엔 곧 그들을 잊는다. 우울질은 사람들을 귀찮게 생각하지만 그들 일에 참견하지 않고 그들이 하는 대로 내버려 둔다. 담즙질은 자기를 위해 남들을 이용하고 나선 사람들을 무시한다. 무시한다. 점액질은 건방진 무관심으로 사람들을 대한다. 이렇게 보면 어느 한 가지 기질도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다. 그러나 기질은 성격이나 인격과는 다른 것이고 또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기질과는 더욱 다른 것이다. 우리 기질의 장점과 단점은 우리들이 선택해서 쓰기에 따라 장점이 우세할 수도 있고 단점이 우세할 수도 있다. 확실히 모든 다혈질 타입의 다리 저는 사람이 다 명랑한 게 아니고 우울질 타입의 사람이 모두 다 우울한 것은 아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초인간적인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해서 타고난 약점을 극복하고 장점을 더욱 살릴 수 있는 것이다. 다음 시간에 성령이 충만한 기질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안녕히 계세요.